자꾸 막 클럽 막 저, 막 사칭하고 그러면 안 돼. 어, 뭐 아무리 이내릴 하고 싶다고 해도, 아, 이런 막 사칭하고 그러면 안 돼요. 잘 가요, 형님. 생각합니다. 이거, 저 사칭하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이거 좀, 좀 닉네임 좀 바꿔주시고요. 어? 사칭 아니야? 클럽원 안녕하세요. 아. <laughs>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는 거고 모르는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세상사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카드 잘 떼어드릴게요. 우리 클럽이면 진작 말하죠. 둘, 아, 우리 둘리님 그래요. 제 매니저 드릴게요. 예예. 아, 저 클럽장 아닙니다. 클럽장은 또 우리 사키 형님이 있으시죠? 사키 형님이. 예, 사키 형님이 계시고요. 음, 완수르님 어서 오시고요. 자, 공구삼백. 음, 대상 타면 뭐하냐, 멍청한데. 오한마님 한개 평가 킵 드리고요. 자, 무티뉴 천이백 원. 아, 자, 십사 시에 삼백 갈게요. 피아, 야, 피아존 오랜만에. 야, 얘 어디 있냐, 요새? 이 뭐냐, 이거? 이 그리스 리그인가? 마크? 여기서 많이 본 마크인데? 얘 어딨어? 정연 더블유씨님 한개 평가 킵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저 피아존 요새 어딨어요, 여러분들? 아, 프랑크푸르트. 아, 그리스 아니야. <laughs> 자, 아비달. 사오육님 다섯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비달이고요. 꿈여행장님 한 개 팽가 킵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자, 십사 시즌 탑백 갈게요. 이거는 좀 큰 거 나올 수도 있지. 아스필리쿠에타 십육만 사천 원. 어, 올림피아코스. 어, 거기는 좀 비슷하네, 그지. 음. 뭐 완전 뭐 저기 멀리 가진 않았어요, 여러분들. 자, 백사백 가고요. 간두리 삼만 팔백 원. 어머나. 그 다음에 자, 가시고 십사 시즌 탑 백입니다. 알통몬 십만 구천 원. 음, 자, 공구 탑백 가시고요. 자, 러시아산 다람쥐 삼만 이천오백 원. 그 다음에 공팔 탑백 한 장. 간두리 겁나 뜨네요. 팔만 오천 원. 노단님 한 개 팽가 킵해드릴게요. 고마워요. 자, 유재석 만 구백 원. 그 다음에 공육 탑백 한 장 가시고요. 아, 막 좋은 게 안 뜬다. 땡셔.
그 다음에 삼백 두 장 가시고요. 아펠라이 이만원, 램파드 구만 팔천원, 그 다음에 혼합, 야 이거는 좀 뜨지. 어. 사외외님에게 팬가입 킥뷰 드립니다. 그 내가 볼 때는 지금 재물을 장악하게 바치고 있어. 왜? 여기서 대박 날라고. 어, 그럴, 그러려고. 진짜야 이거. 음. 갈게요. 쓰리, 투, 원, 스르르. 가셨고요. 피제이에이치님에게 팬가입 킥뷰 드릴게요. 야 오늘 저, 저 카드가 그 저 뭐야 저 이천이 년 전에 그렇게 잘 뜨지가 않아. 요럴 때 또 큰 가방 터져야 돼. 형님들 죄송한데요, 스피커 잠깐만 끄세요. 광고 보고 갑니다.
그래, 분석을 해보니까 내 보고서가 시장에 맞지도 않고 자료조사도 제대로 안 됐다는 거 아니야?
어, 미생이다. 어, 안녕히.
지상과 공중을 넘나드는 모바일 액션 알피지의 탄생. 코아. 기분 up.
아, 강소라 예뻐. 멍충이 대장님에게 팬가입 드릴게요. 대정령이 시작되었다. 소리 괜찮아? 어, 그래? 가자. 소리 괜찮았어요? 여러분 열 분만 추천하시면 추천수 만 구천백 개입니다. 청라 사는 형님 스무 개 팬가입 고마워요. 청라가 인천 쪽인가? 맞나? 가볼게. <laughs> 준시드 때 정신차림. <laughs> 스태프부터 볼게요. 제라드 정리 한 개 팬가입 고마워요. 캡 드릴게요. 간대! 아니요! 요거 끝나고 먹방, 먹방. 먹방, 먹방. 음. 인천 맞죠? 인천 맞죠? 그죠? 음. 갈게요. 스태프부터 볼게요. 오! 팔십사! 좋아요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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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운재형! 운재 대지형만 피하면은 상큼하지. 갑니다. 아니, 요거 끝나고 어차피 시내가 한 두 시 오 분쯤에 밥 차려서 갖고 오니까 요거 끝나고 본캐 게임 한 판 하고 바로 먹방 할게요. 팔십육 스탯 김남일, 김태형, 이을용, 최진철, 이운재. 팔십육 스탯입니다. 전으로 치면 팔십사죠. 전으로 치면, 예전 스탯으로 치면은 팔십사죠. 음. 이게 플러스 이가 오버롤이 플러스 이가 된 거잖아. 업데이트 돼서. 음. 이해하셨죠? 형님들. 음. 갈게요.
라라라라라라라 이운재 아니고요, 피했고요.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 타이거 마스크. 김태형 칠천백육십만원 좋아요. 송가인 짱짱님 열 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그래요 형님들, 요런 거 또 줘야 된다고요. 야, 저 뭐고 저기 우리 클럽원 저 누구시지? 저 툴리씨. 제가 툴리씨를 비록 알아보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기가 막히게 뛰었고요. 아까 전에 저 전설 두 장 까신 분은 제가 개새끼네요. 죄송합니다. 다시 한번 진짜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